아이씨. 이럴 것 같더라 씨.
점착폭탄.
이거 안 깨지는 다리 아니야? 이거 안 깨지는 다리인 것 같아.
네.
아이씨. 이럴 것 같더라 씨. 나 간다. 아! 아우씨. 아. 아씨. 아니. 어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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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아. 아씨. 아씨. 아, 아씨. 해번, 해번, 해번. 아씨. 아, 아씨. 아씨. 어. 아, 와, 씨. 와, 어? 어이구, 어이구.
어어어어.
<laughs> 오, 어, 야, 이씨.
위위위위. 아, 옛날 밴달스.
아. 아, 아씨.
뭐야, 저기 있어?
대반데? 공 때려. 아니, 이동공사하면, 야, 이씨. 아우, 씨. 아우, 씨. 아!
어.
오! 아! 아, 뭐야, 뒤에, 여기, 여기.
야.
<laughs> 진짜 열었는데 터져 있으면 진짜.
야, 기분 안, 와, 씨.
어,
홀리.
맞았어.
언제 어디서나
오, 다행이다.
안 죽지.
당당하게 걷기.
하게 걷게.
안 죽지.
빰빠밤.
안 죽지.
어? 에반데?
안!
아우, 또 걸렸어.
우리는 진작에 벗어났지롱.
야, 진짜.
주영님, 우리 어떻게? 살 수 있어?
살 수 있어요. 네, 살 수 있어. 끝날 때까지 좀 기다리긴 한데. 제발, 끝나라, 좀! 아.
아, 그만 쏴! 이거 삥인데? 이 썩을 놈들아!
미치.
아니, 연막을 왜 안 들어, 내 캐릭터.
형, 어떡해. 간 거야?
형님, 우리 좋은 생이었어요. 그냥 깔끔하게 죽읍시다.
어찌 그리 가셨나요?
야.
어,
아이고, 이제 가면 언제 오나.
아이고.
뭐가 그리 급하다고 먼저 가.